이번에 정말 여러분들 손으로 공천을 한 우리 박창석 후보가 군수가 됐는데도 변하지 않으면 저 떨구고 그 다음 선거에서 박창석 떨구고 하십시오. 할 수 있습니다. 우린 해봤지 않습니까? 변화를 하다가 정지가 된 것 아닙니까? 그 이후에 어떤 변화가 가평에 왔는가를 보십시오.
우리 가평은 참 몇 년 동안 고전에 고전을 면치 못하고 왔습니다. 이제 저희도 살아야 될 때가 되고 우리 가평도 발전해야 될 때가 되고 또 저희들이 해야 할 일들이 어떤 것인가를 갖다 알아야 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우리 가평군에 보면 지역적으로 참 넓습니다. 버스 자주 못 다녀요. 그럼 어르신들 진짜 장애 오실 때 힘듭니다. 또 불편하시면 또 병원에 오시기 힘듭니다. 버스가 없어서요. 그걸 갖다 행복 택시로 만들겠습니다. 이런 거야말로 사회복지입니다. 네? 복지. 어르신들 잘 모시겠습니다. 어르신들의 다리가 되어 드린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새누리당 한번 만들어 주십시오. 제가 가평군 변화 이끌어 나가겠습니다. 여기 계신 도의원 후보, 국회의원 후보, 국회의원 모시고 도지사님과 함께 가평 발전시키겠습니다. 자립도 높이겠습니다. 그래서 가평 발전시키겠습니다. 의견을 수렴해서 진짜 가평군 행정 투명하게 이끌어 나가겠습니다. 이제 여러분들과 협의해서 또 이제 협의체를 구성해서 만들어 가겠습니다. 지역 발전 이끌어내겠습니다. 기호 일 번 박창석 한번 믿어주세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